왜냐면 사실 저 그림의 어떤 문제점은 이게 아니거든요. 사실 매력이 없다, 막 미완성처럼 느껴진다, 막 이거 참고자료 없이는 그림을 그리기가 어렵다, 이거는 사실 근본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근본적인 그게 아니야. 그럼 이 그림은 어떻게 피드백을 줄 거냐? 아까 말했던 완성도 혹은 매력, 그 두 개를 다 끌어올릴 수 있게 하려면 배경을 좀 활용해가지고 분위기나 디테일을 조금 표현을 하면 좋겠다. 디테일이 묘사 디테일이 아니고요. 배경과 상황 표현에 대한 디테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피드백 할 건데요. 아, 여러분, 제가 오늘 제가 백짬뽕을 먹었거든요. 짜장면보다 짬뽕이 칼로리가 더 낮은 거 아세요? 그래가지고 짬뽕을 먹은 거란 말이에요. 짜장면도 칼로리가 좀 낮으니까 백짬뽕을 먹었단 말이에요. 하얀 거. 하얀 거가 칼로리가 더 낮을 줄 알았어요. 왜냐면 빨간색이 안 들어가잖아. 뭔가 느낌이 빨간색 들어가면 조금 더 칼로리가 높을 것 같은 느낌? 근데 알고 보니까 백짬뽕에 크림이 들어가가지고 칼로리가 거의 천이 넘어간다는 거예요. 아, 완뽕했는데. 그래서 이따가 러닝하러 나가야 돼요. 뛰러 나가야 돼요. 조금이라도 이걸 조금, 조금 태워야 돼요. 조금이라도. 그래서 조금 일찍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래서 이거 빨리 하고 나가서 <laughs> 뛰어야 돼. 일단 간단하게 답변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사실 저 그림의 어떤 문제점은 이게 아니거든요. 사실 매력이 없다, 막 미완성처럼 느껴진다, 막 이거 참고자료 없이는 그림을 그리기가 어렵다, 이거는 사실 근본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근본적인 그게 아니야. 그림에 매력이 없는 것 같다. 매력이라는 거 굉장히 어렵죠. 그림체 때문일 수도 있고요. 숙련도 자체 때문일 수도 있어. 이야기가 안 느껴질 수도 있고요. 혹은 분위기가 좀 안 느껴질 수도 있고, 구도 문제일 수도 있고, 연출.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이제 종합해가지고 매력이 없게끔 되는 것 같다라고 느껴질 수 있어. 요게 좀 키포인트긴 해요. 뭐든 그림체든 이야기든 분위기든 막 묘사든 완성도든 뭐든 이 숙련도에 대한 문제인데, 숙련도 자체가 낮아버리면 그림이 매력이 없게 느껴질 수 있어요. 막상 완성 그림 보면 어딘가 부족하고 미완성처럼 느껴지고 무엇이 부족한 건지 스스로 파악하기가 어려워서 완성도를 어떻게 높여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톤이 안 맞을 수도 있고요. 묘사가 제대로 안 됐을 수도 있고요. 완성도가 낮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내가 그만큼 못 그려 올렸고, 그만큼 정리가 안 됐고, 그만큼 숙련도가 부족하다라고. <laughs> 어떤 요소든 참고자료가 어려, 없으면 그림을 그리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최종적으로 애니메이터나 웹툰 작가가 목표인 만큼 매 장면마다 자료를 열 장이나 스무 장씩 찾는 건 현실적으로 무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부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입니다. 참고자료 없이 그림이 나올 수 있을 만큼 반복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자료 없이 내가 뭔가를 그리기에는 너무 부족해요. 뭐가? 숙련도가.
경험이. 애니메이터나 웹툰 작가도 참고자료를 보고 그림을 그립니다. 저도 참고자료 무조건 있어야 돼요. 무조건. 이 그림으로 보아, 봤을 때 느껴지는 숙련도로는 참고자료 없이 그림을 그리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요. 그냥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냥 이거가 반복될 뿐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참고자료를 많이 보고 많이 그려보시고 분석도 많이 하고 공부도 많이 하고 지금은 그럴 때예요. 그럼 이 그림은 어떻게 피드백을 줄 거냐? 아까 말했던 완성도 혹은 매력, 그 두 개를 다 끌어올릴 수 있게 하려면 배경을 좀 활용해가지고 분위기나 디테일을 조금 표현을 하면 좋겠다. 디테일이 묘사 디테일이 아니고요. 배경과 상황 표현에 대한 디테일이에요. 자, 일단 배경이나 분위기를 얘기하기 전에 형태부터 다시 한번 잡고 가겠습니다. 우리가 몸을 대충 그렸어요. 그럼 의상은 몸 위에 있죠. 의상의 기준이 되는 건 뭐야? 몸이에요. 여러분, 이 몸이 가지고 있는 이 부피감에 맞게 이 옷이 같이 돌아가야 되거든요. 뭔지 알지? 왜냐면 몸 위에 옷이 있으니까요. 그죠? <laughs> 너무 당연해. 너무 당연하죠? 그리고 머리에서도 눈이 이렇게 있죠. 그러면 여기 부분 눈이 조금 더 줄어들어야 되고 여기 부분은 눈이 얘보다는 약간 길겠죠. 근데 여기 눈이 길이가 조금 길어요. 둘 다. 둘 다 좀 길거든요. 조금 줄여줘야 되고, 그리고 가운데에서 머리카락이 이렇게 나오면 여기에서도 가운데 머리카락이 이렇게 나오고 약간 삼지창 마냥. 그래서 여기 있는 이 파여져 있는 이 부분을 조금 덜 그려주는 게 예쁘기는 해요. 너무 많이 보이면 저기가 약간 쥐파 먹은 것 마냥 헤어스타일이 좀 그럴 수 있어가지고 머리를 묶었어요. 옆으로. 머리가 이렇게 있으면 뒤통수예요. 이거 머리 뒤통수고 여기가 목이면은 얘가 완전 사이드에서 묶인 건지 아니면 살짝 뒤에서 묶인 건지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체크를 좀 해줘야 돼요. 그러면 머리통이 뒤쪽으로 돌아가겠죠. 머리통이 뒤쪽으로 돌아갈 거고 얘의 위치가 여기 어딘가 있겠죠. 머리가 묶이는 위치는 이런 느낌. 왜냐면 얘는 돌아가니까. 조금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그릴 필요가 있습니다. 이 헤어 같은 경우에도 좀 더 풍성하게 만들어줄게요. 너무 이 옆머리가 얇으면 좀 안 예쁘거든요. 이 머리카락이 갖고 있는 이 실루엣감이 있어요. 그 실루엣감을 좀 더 확실하게, 그러니까 이 머리카락이 얇은 걸 표현하는 건 좋은데 이 머리카락이 갖고 있는 큰 실루엣과 큰 덩어리감, 큰 구조감을 먼저 보여주고 얇은 애들은 그 구조감을 받아주는 애다 라고 표현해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안 그러면은 머리카락이 그냥 얇고 너무 너무 숱이 없어 보이기도 해. 이런 작은 요소들 요소들이 모여서 이 매력이 되고 그림이 좀 좋아 보이고 그런 게 되거든요. 이 친구에게 좀 더 매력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를 조금 더 부여를 해주고 싶어요. 그럼 이 배경을 잘 활용을 해주시면 좋은데 어떠한 상황인가, 어떠한 환경인가를 생각을 해봐. 그럼 뭘까요? 크리스마스 파티죠.
왜 크리스마스 파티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도둑이 산타 분장하고 도둑질하기? 아, 이 표정 때문에? 조금 갔는데? <laughs> 약간 환경만 생각해볼까요? 이 내부가 어떤 느낌이어야 또 그게 좀 더 살까요? 왜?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으면 또 뭐가 있어? 크리스마스 트리에 제발 정답. 조명! 좋아요, 좋아요. 무슨 조명일까요? 아, 예. 아, 그, <laughs> 아, 엘이디. <laughs> 아, 색깔, 색깔 얘기해줘. 색깔 얘기해주세요. 따뜻한 노란 조명이겠죠. 얘를 분위기를 잡으려면 사실은 빛에 대해서 어, 고민을 해주면 좋아요. 좀 따뜻한 분위기 안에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환경 설정 이제 해주는 거죠. 크리스마스 트리가 뒤에 있으니까 전구도 넣고 약간 앞에 모닥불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주광 설정도 같이 해주는 거예요. 그럼 주광 설정을 내부에 있는 그 모닥불 같은 약간 따뜻한 빛감으로 해야지 라고 설정을 일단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빛이 그냥 딜롱 그냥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얘가 배경이 있으니까 배경에 걸맞는 빛에 대한 설정을 해주면 좋겠죠. 이거부터 해줘야 돼요. 우리가 배경이 있는 그림을 그릴 때 배경과 캐릭터와 이 배경에 있는 분위기가 잘 녹아 들어가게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이제 따뜻하게 색감 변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빛이 있으면 어둠이죠. 이 친구한테 그럼 빛이랑 어둠을 제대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어둠이 있긴 있거든요. 있긴 있는데 이게 뭔가 하나의 광원으로 통일돼가지고 얘가 어둠이 묶이지 않았어. 어둠이 다 하나의 친구들로 이렇게 딱 통일감이 딱 있게 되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 조금 있고 여기 조금 더 어둡고 여기 밝고 여기 조금 어둡고 막 이래요. 그래서 이거를 싹 다 통일을 해줘야 됩니다. 빛이 있긴 하지만 빛을 한 번만 더 만들어 볼게요. 이 친구가 빛을 어디서 받았을지를 조금 생각을 해주면 좋아요. 이렇게 이쪽으로 쬐는 빛이거든요. 약간 여러분들이 좀 생각한 것보다 아, 좀 과한데? 쉽게 발라놓고 정리를 하는 게 훨씬 티가 납니다. 지금 보면 빛이 없고 다 어둠밖에 없는 느낌이라 좀 이제 빛을 좀 만들었어요. 근데 나머지가 어둠이잖아요. 어둠을 묶어, 묶어, 묶어. 같은 색감. 다시 처음부터 설명을 조금 다시 해보자면 이 친구는 고유색을 갖고 있어요. 배경이 초록색에 빨간색에 머리 회색이지. 근데 약간 크리스마스 느낌인데 분위기 좀 안 살고 뭔가 매력이 없지. 이런 거는 얘가 매력을 표현할 수 있는 게 얼굴 표정밖에 없고 뭔가 분위기나 상황을 표현해주는 게 너무 정보값이 없어서 그래요. 그 배경에 빛을 잡아가지고 광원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그 주변 환경에 의한 색감을 좀 만들어주기 위해서 전반적으로 따뜻한 톤을 한번 깔았죠. 그런 다음에 캐릭터에 쬐어지는 빛이 명확하지가 않아가지고 좀 더 명확하게 잡았어요. 배경이 거의 다 약간 비슷한 톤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캐릭터를 조금 강조를 해주기 위해서 배경 중에 어두운 부분을 조금 더 누르고 빛이 들어오는 광원 부분을 조금 더 밝게 친 거예요. 그리고 어두운 부분을 누를 때 이런 푸른 톤을 조금 눌렀거든요. 따뜻한 환경에 있는 이 난색조와 푸른 톤의 대비, 한난 대비를 준 거예요. 이 느낌을 유지를 하면서 묘사를 올려주면서 이 배경이 가지고 있는 오브젝트들, 그리고 이 상황이나 환경을 표현을 해줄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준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얘가 갖고 있는 이 분위기, 뉘앙스를 좀 더 가져갈 수 있게. 빛은 진짜 큰 역할을 합니다. 형태가 완전하지 않으면 빛을 그리기가 어렵네요. 가 정확하게 맞는 게, 빛이 있으면 어둠이 있단 말이죠. 근데 이 어둠은 어떤 물체가 지니는 입체감 있잖아요. 이 입체감에 따라서 빛이 받는 부분이 있고 빛이 안 받는 부분들이 있어요. 빛이 받고 안 받고를 내가 판별할 수 있으려면 이 물체가 어떤 입체감을 지니고 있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임. 이거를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도형화를 하는 거고요. 이거를 할 수 있어야만 빛을 잘 낼 수가 있어요. 아까 이분이 질문하신 것 중에 매력 어쩌고 말씀하셨는데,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좀 오래 기억이 남고 어쩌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 가장 조금 좋은 어떤 요소가 빛일 것 같아가지고 이 그림에서는 그래가지고 이렇게 피드백을 드려봤습니다. 조그맣게 보면 확실히 오른쪽에 뭔가 더 선명하고 뭔가 그러지 않아요? 너무 작게 봤나? <laughs> 아, 제가 이십칠 인치를 쓰고 있어가지고. 아. 피드백 받으신 분 좋으시겠다. 저희 라움 아카데미 피드백은요, 저희 디코에 오시면 피드백 신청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빠밤. 작아서 안 보이겠지만 저희 쥬라기 월드 오시면 여기에 피드백 신청하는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에 이제 올려주시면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막간부 막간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